화질이 안 좋네. 안녕하세요, 민트별입니다. 제가 공지사항 올립니다. 뭐냐 하면, 그 구독자에 관한 건데, 구독자 100명이 만약에 된다면 제가 제 얼굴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땅꼬마 와인님께 할 말이 있는데, 그거는 댓글로 땅꼬마 와인님이 먼저 제 동영상에 댓글을 쓴 적이 있으셔요. 근데 이번에는 제가 먼저 댓글을 달려고요. 제 동영상 항상 사랑해주셔서, 아니, 제 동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구독 많이 해주세요. 바이바이.